Chef Jin recipe.
안녕하세요, 셰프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제가 삼겹살 스테이크를 하면서 말씀드린 당근 가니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스테이크 가니쉬로 쓰셔도 되고, 구이 요리에 곁들일 수 있는 스테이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구이 요리에 곁들일 수 있는 가니쉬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당근에서 이런 맛이 날 수 있나 하실 정도로 아주 특별한 맛이 나고, 제가 그동안 사용하면서 손님들한테 반응도 좋았던 당근으로 만드는 가니쉬를 지금부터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당근을 깨끗이 씻어 준비하시고요. 당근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는데, 자르는 방법은요, 원하시는 크기 요 정도 두껍게 하셔도 되고, 그래서 원형으로 이제 하실 거면은 이렇게 원형 모양으로 하시면 되고요. 근데 자를 때 유의하실 거는, 이게 한 번에 이걸 이제 한번 볶아 가지고 졸일 건데, 한 번에 졸일 거기 때문에 크기가 일정해야 돼요. 그래야 한 번에 다 같이 똑같은 정도로 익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건 작고 어떤 건 크고 하면은 어떤 건 많이 익고 어떤 건 덜 익게 되니까 크기를 맞추셔가지고 일정하게 어느 정도 크기를 맞추셔가지고 잘라 주시고요. 다 자른 당근은 일단 올리브오일에 한번 볶겠습니다.
팬을 달구시고요. 올리브 오일을 넣어줍니다. 올리브 오일은 30ml 정도, 30ml 넣으시고, 그리고 팬이 달구어지면 당근을 소금을 한 티스푼 정도 뿌려주시고요. 골고루. 그리고 후추를 골고루 뿌려주십니다. 프라이팬의 온도는 당근이 타지 않을 정도의 높은 온도여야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프라이팬 온도가 올라와 있어야 되고, 당근이 겉면이 타지 않게 계속 센 불에서 당근을 볶아주세요. 근데 당근이 전체적으로 기름에 코팅이 될 수 있도록 충분히 볶아줍니다. 근데 이제 센 불에서 빨리 충분히 볶아야 되기 때문에 계속 프라이팬을 돌려주세요. 이렇게 갈색이 나게끔 당근을 볶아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당근이 기름에 볶아져 코팅이 돼서 윤기가 나면 육수를 붓습니다.
육수는 1500ml 정도 붓고요. 그리고 나서 설탕을 40g 정도 넣을게요. 그리고 나서 소금을 한 티스푼 정도 넣었어요. 이렇게 하시고 이 물이 다, 육수가 다 쫄 때까지 계속 졸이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육수가 다 쫄면 다시 한번 이제 볶아서 웍을 쳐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졸일게요. 그 육수는 저는 이제 소고기 육수를 쓰는데, 만일에 이제 다른 육수를 쓰실 거면은 뭐 닭육수도 괜찮고 아니면 뭐 채소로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뭐 가쓰오부시나 다시마로 뽑은 일본식 일본 다시나 이런 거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때는 차라리 그냥 맹물을, 찬물을 그냥 쓰시는 게 낫고, 그리고 조미료를 쓰지 않아도 이 당근이 이제 설탕을 한 40g 정도 넣어가지고 충분히 당근이 달콤하게 졸여지니까 웬만하면 조미료 쓰지 마시고 뭐 소고기 육수나 뭐 닭육수를 내려서 쓰시면 되고요. 꼭 그래도 조미료를 써야 된다 하시면은 액상으로 나오는 스톡을 만드는 액상 있거든요. 그런 거를 육수로 대용해서 쓰시면 좋습니다. 그럼 일단 계속 졸일게요.
센 불에서 확 졸여주시고요. 거의 다 졸아가면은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팬을 돌려서 골고루 볶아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물이 하나도 없게, 네, 물기가 하나도 없게 이렇게 졸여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그 업장에서는 미리 이렇게 준비를 했다가 식혀서 냉장고 안에 넣어 놓으시고요. 그리고 보관은 한 일주일 정도는 충분히 가니까 스테이크 낼 때마다 오븐에 데워서 혹은 후라이팬에 다시 한번 구워서 이렇게 다른 채소 구울 때 같이 이제 구우시면 되고, 그냥 그 생 당근을 다른 채소랑 같이 올리브 오일에 발라가지고 이제 소금후추해서 오븐에 굽거나 후라이팬에 구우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사실 단맛을 올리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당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미리 한번 졸여가지고 준비해놨다가 이제 가니쉬로 다른 채소랑 같이 구워서 쓰시면은 정말 좋고요. 실제로 그 오시는 고객분 중에 그 자녀분이 이제 당근을 안 먹었는데 이 당근을 먹고 당근을 너무 맛있게 먹게 됐다고 감사하다고 초콜릿을 갖다 주신 손님도 계셨거든요. 그러니까 꼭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고요. 여러 가지 스테이크나 구이 요리에 어울리는 가니쉬고 뭐 큰 비용 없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꼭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